안녕하세요 여러분, 짱구개미 근처에 저번에 기원을 아시죠? 근데 여기서 여왕개미들이 튀어나왔어요. 아니, 한번 건드렸을 뿐인데 여왕개미들이 이런 식으로 혼비확산나게 튀어나왔네. 아, 참고로 있잖아요, 저 카메라가 좀 흔들리는 이유가 저번 영상에서 찍었던 그 카메라맨이랑 좀 다른 사람입니다. 저가 찍은 건데요, 그 카메라맨이 지금 여기 없어서 그래서 좀 흔들리는 거 양해 부탁드려요. 어쨌든 여왕개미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는데 여기 여왕개미가 오복수거든요. 참고로 짱구개미는 발달이 굉장히 느린 그런 개미예요. 그래서 복수 군체의 유리함이 좀 큰 편이거든요. 그런데 얘들 저번에도 한번 좀 세게 건드려가지고 튀어나온 적이 있었는데, 저 여왕개미 또 나간다. 여러분, 여왕개미가 탈출했어요. 어떡하죠? 여왕개미가 이렇게 탈출했다가 잘 들어가는데, 복수 군체의 경우에선 내부 분열의 위협이 항상 존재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분열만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왕개미가 있는데 아까 일개미들이 알이랑 애벌레들 같은 거 막 끌고 들어왔거든요. 자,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떡하냐. 여왕개미 튀어나오면 안 되는데. 살짝 좀 지지지지하죠? 제가 청소를 좀 안 해서 그런 건데. 아, 여왕개미 또 나온다. 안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갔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저 여왕개미는 들어갈 생각을 안 하네요. 처음엔 여왕개미가 또 나왔어요. 아, 여왕개미. 짱. 그래도 다행히 저번에 나왔을 때는 애벌레를 끌고 들어오진 끌고 나갔는데 이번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어요. 참고로 이 영상은 너무 크게 찍은 거라서 부족한 면들이 다소 있을 수도 있어요. 카메라맨도 없고. 그러니까 시청의 양해 부탁드려요. 아, 여왕개미 탈출했음. 그리고 지금 여기 일본 왕개미 근처에 근황 좀 설명드리자면 얘들은 지금 망해가고 있습니다. 여왕개미가 알을 많이 안 낳고 을개미들은 계속 죽어가고 그러고 있어요. 어떡하죠? 그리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짱구개미는 아직도 나와 있습니다. 짱구개미가 들어갈 때까지 집에 있는 다른 동물들도 좀 살펴볼까요? 먼저 피피기입니다. 얘는 뭐 언제나 잘 있는 그런 애인데요. 마침 영상 찍었으니 미꾸라지 한 마리 줘볼까요?
미꾸라지는 이런 식으로 잡는데, 한 손에 제가 카메라 들리고 있어요. 저번에는 카메라맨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좀 편한 편인데, 오, 잡혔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 먹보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닥재가 살짝 바뀌었죠? 그 이유가 얘가 infection 걸릴까봐. 아우, 에이 먹성. 아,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오, 그물에 물었습니다. 아우, 아, 이 먹성, 먹성. 아우, 됐네. 저번엔 저 손 물었는데 그거 영상 찍어야지 조회수가 좀 대박이겠죠. 하지만 그건 영상을 찍지 않았습니다. 아우, 놓쳤네요. 어쨌든 근데 이게 물이 좀 오염된 것 같은데 이거 영상 다 찍고 한번 갈아줄 필요도 있겠네요. 자, 일단 피피기한테 밥도 줬으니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피피기한테 밥을 주고 나왔죠? 이제 촬영을 다시 할 건데, 저 혹시 모를 수도 있는데 저 학생입니다. 학생이라서 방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더럽네. 어쨌든 아직도 들어가지 않은 여왕개미 두 마리. 이 여왕개미들은 과연 어떠한 운명을 맞이할까요? 와, 여왕개미들이 영양보완을 하는 건 아니고 일개미들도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는데 이 여왕개미들은 아주 아주 다행히게 나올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전면 수준의 일본 왕개미 군체가 여기 있고, 아, 얘네들 진짜 어떡하냐. 아, 여왕개미 다 튀어나왔네. 그러니까 비상사태입니다. 얘들이 아마 들어가야지 영상이 끝날 것 같은데. 오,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제발, 제발, 제발 들어가. 들어가줘. Please help me. 자, 그렇지. 거기 고리야. 자, 글로 들어가. 아니, 아니, 거기로 가지 말고. 야, 거기 가지 마. 아, 씨, 여기 있는 애들 들어오라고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개미를 키우는 사람이 있다면 절대로 절대로 개미 사육장을 툭툭 치면 안 됩니다. 그럼 저처럼 여왕개미 튀어나오고 난리 날 수 있어요. 아, 이 사태를 수습해야 되는데 여왕개미 녀석들이 들어갈 생각이 쥐뿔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아우, 진짜. 그래도 애벌레만 안 끌어놨으면 다행이지. 아, 여왕개미들이. 아, 근데 카메라 들고 있기 꽤 힘드네요. 역시 카메라맨은 필수인 것 같아요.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쨌든 여왕개미들이 너무 들어가지 않고 있습니다.
아, 지금 어떡하냐. 제발 좀 들어가 줘. 은개미들은 일단 다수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여왕개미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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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들어갔다. 여왕개미가 한 마리가 저속으로 들어갔어요. 아, 다행이다. 이제 얘만 들어가면 사태가 수습될 것 같은데. 오, 야, 너도 거기 맞아. 옳지, 잘한다. 옳지, 여왕아. 여왕아, 오, 들어갔다. 여왕개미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로써 사태가 수습되었습니다. 여왕개미나 개미를 키울 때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알았죠? 건드리면 안 됩니다. 건드리면 입고를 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곤충표본 영상을 올렸을 수도 있고 안 올렸을 수도 있는데 지금 영상 찍는 게 곤충표본 영상 전입니다. 어쨌든 다음 편 기대해보세요. 이 친구를 할 겁니다. 이 친구 다들 아시죠? 이 정도면 작은 겁니다. 10cm까지 커져요. 자, 다음 편에서 이 녀석을 소개해보겠습니다.